아 재밌다. 헬기도 아 헬기도 도망가는 루트예요? 그건 옷을 갈아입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걔는 흑인이고 얘는 백인이잖아. 그럼 너무 티나. 이건 머리카락의 문제가 아니야. 인종의 문제야. 그게 <laughs> 내가 걔 옷을 입는다고 날 걔로 착각할 리가 없어. 아 그럼 마이클 잭슨이냐고. 갑자기 피부색이 꺼매져서 하했을 깔됐는데아 인종차별이 아니고요. 사실이잖아요. <laughs> my decision stands very well i'll be watching people with the, right. right. the, the <laughs> 79 mission the high point of training director Soda's career as an active agent the target, target was jasper knight a famous u.s chess master exposed as a soviet spy Soda's caught up with knight at a military airfield in cuba and eliminated him against all odds this is your objective as well now listen carefully ica exams aren't normally this difficult not only was the airfield a virtual fortress he even added additional guards sodas wants you to fail he considers you a threat and this way your unfortunate exit from the program 이제 위험도 괜찮아요 아까는 위험에 처음에는 웬만하면 자꾸 지셨는데 이제 저장하면 돼 저장 이렇게 세이브하면 돼 세이브 딱해 여기다 해야지 그러면 뭐 아까 죽으면 처음부터 했거든 아그래서저저이 빨간 버튼이 저기 탈출 경로인가봐요 이게 이걸차 타고 도망간 거고 여기로 오시면 못 지나가게 할거 같은데 이제는 총사 총사 죽여도 되지 않냐 아 저게 보고 있네 <laughs> 얘를 죽이면 안될 거고요. 보고 있잖아요. 그죠? 이쪽에도 길이 있는 이리로 가 볼까? 아, 길은 아닌 거 같아. 못 하고 올라가지. 얘 죽이면 되나 이게? 보고 좀 <laughs> 대놓고 보고 있는데. 지금 저 하얀 색깔 점이 보고 있다는 소리가 좀, 뭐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얘도 흰색깔 점이 있네. Sorry, sir. Really can't let you through here. 다 죄송합니다, 실록실록 실록 봐주세요, 실록실록 실록. 뭐야 길이 없는데? 지나가는 길 방금 뭔가 설명이 는것 같은데 이로 지나갈 수 있나? 아 와, 여기 보안 진짜 약하다 <laughs> 보안 정말 약하다 <laughs> I don't care w o u d d a o u s i k e box. 아, 이거 그만해 어? 이게 뭐죠? 우주 라이크 트랙 뭔 뭐지 이게? 스케이트보드. Sounds dangerous. 어. 에필루를 하는데. 몰래 어디로래요? 아, 도저에한 명만 죽일 수가 없는데. 저기 들어가자. 저기 왼쪽에. 저기 갔겠다. 잘 숨어, 오잘 숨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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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다 예. 오케이. 갈아입고 어, 이거 또 뭐야 오, Op opportunity can guide you through the world w waypoint 여, 뭐... 엿들으면 뭐 루트가 달라진다고 뭐, 달라진게 있다 뭐 이런건가? 자, 이거 숨겨둡시다 숨겨지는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바디 파운드? 뭐 벌써? 아 몰라 난 모른다 뭐흥난 모른다 뭐흥치뽕 얼락 잠겨있는거 대놓고 들어가면 절대 안되겠죠? 아쟤또 흰색이네 똑같다. 컨트롤 키가 뭐예요? 컨트롤 키. 어, 이게 뭐야? 아, 컨트롤 키누르 소리 이소리였구나저 빨간 색깔은 뭐야? 타겟인가 제가? 어, 아, 근데 지나갈 수가 없네. 아, 저기 버리는 게 있었구나. 아, 노란 색깔 저기 보이는군요. 이거 다시 하자 이거 그러면은. 로드해서 뭐게 로드가 이렇게 많아 아, 내가 세 이거 뭐야? 가 아, 이거 였구나 지금 지지 이걸로 지야지아나금님한지 감사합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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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이거였군요 이게 보이는구나 아, 이 중요한걸 금 지금 지금 주세요 빨리 좀말하시지진 지금 아, 지금 지금 말해요? 진짜 이해가 안가네 왜그러시는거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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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좋아요? 아, 진짜 이 지금 지 감사합니다. 어 e 저 e p u 고 보고있네 a 이 a s t y f a c e d e g g h 이 a d inside 근데 e spider's shed. Yeah, I kind of 아, 제돈 아, 내돈안 돼! We're <laughs> 로 가면 되겠는데? 아니 너무 위험한데 근데 저거. 아씨 i n I don't know who you want to go. I'm sure. I'm 버려. 됐다. 됐, 됐, 됐. 어, 뭐야 보이소. 아, 이 총복으 그런 건가? 어제 얘다 오다러 오자는데. 오케이. 응? <laughs> 저기도 있고. 저거 다 무기인가 이런 게 다? 무기도 있네. 얘 어제다 보다 보못 알아 보잖아 그렇지? 김예빵 님, 아홉개 감사합니다. 컨트롤로 약간 좀슬로우 모션으로 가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음, 다 넣는 거야 이거 시체. 오, <목소리> <이건 뭐지? 목소리> 어, 포이즌! 아, 포이즌 여기 있네. 티나니까 돈들아다니기돈 여기 있었네, 아 돈이래, 쥐 여기, 여기 있었네, 저장합시다. 저 잠만 해주고 아까 제트기 있었는데 제트기 타고 도망가라는 건가 이게? Would you like to track this o p p o r t u n i t y Jasper Knight <시켜> certainly knows how to make an exit But first, he needs to test the jet's safety equipment Including the ejector seats 스톡 트래킹이라는데? 뭐지? 전투기 뿌려서 도망가라고요? 지금, 이거 지금 안되지 않을까? 지금은 안돼 타지진 않아요. 이게 하, 우리 일단 가보자. 일단은 좀 돌아다녀 볼게요. 아, 블럭이, 아, 블럭이. 얘들이 지나 맞으나 보다 몰랐어. 기술자 옷을 입으려고. 기술자 옷을 입으면 은 된다고요. 이게 결국 그거 가지고. But first, he needs to test the jet safety equipment, including the ejector seats. h Okay, h e 음? ready to take off. Good work. 메카닉 옷을 입 i w 면얘 a 데 얘네 옷을 입으려면, 얘네를 좀... 이러고 저러고 해야 되는데, 말이야. 다 군인이야, 여기. good. 메카 a <laughs> 옷을 입. 히스 이사. 히스 이사. 채스, 아까 채스얘하던데 네. 오케이. 얘도 군인. 성장. 뭐야? 어, 쟤 머리 안 hit... no. 네. 아 머리 안는데 죄송합니다. 아새 죽이겠다. 아이로 따라와. 아너이로 yeah. 와. 아, 아 죽이기 싫는데아 들어와. 들어와 이새 들어와. 어, 없네 안 따라오네. 컨트롤 쓰시면 몰라. 이거 누르면 왜 몰라요? 이거누르면 모른다고요? 이용 s 약간 내눈 같은 거 아니야? 한한봐준준다요이이 요즘 못지 o l system. Control 여기 뒤 들어 있네. 아, 지나도 모른다고요? 어게 그러지? 아, 근데 둘다 군인이야. 이거, 도 뭐야? 우주 라이트트랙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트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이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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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거 이거, 데거 이거, 이이제 이거, 이거. 이에 이거, 왼쪽이에 몇높표 있어요. 아, 근데 전징크 하고 싶지데 않은데 방금 전에 그거 하고 싶은데 이거 이걸로 하고 싶은데 이걸로? 어, 이걸로 하자. 이름 메뉴 바뀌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다. 제대로 이해했다. 오케이 오케이. 기조 미아 미인이 감사합니다. 확실히 이해했다. 아, 이 뜨는구나 이렇게. 아, 아 신기해라. 너무 신기해. 어 일단 리셋을 어디다 조질 어디다 가둘지부터 일단 잘 찾아보고 여기 바로 앞에 있었구나. 어. 오케이, 반갑다야. 이논타게 킬이 많은 건안 좋은 건가? 가자. 자, 그리고 이제 느낌면 저기 뛰죠. 그냥 감 되는 건가 요 설마? 혹시 잠시만 저장, 저장 한번 하자. 어, 불안해. 갑자기 딱 하면, 은 헤이 유! 이러면서 막잘같아 여기다 안전한 지체크하것는데 같은데 어? 렌치! 렌치 렌치 렌치를 찾아 봅시다 그럼 컨트롤 c h i Lenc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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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야긴 좋았어. <laughs> 가발 쓰세요. <laughs> 그러다 중간에 벗겨지면요. 더 수상하지 않나요? 야, 일주대 데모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중간에 벗겨. 아, 저기... 어, 뭐야 얘네. 아. 막치게 하... 하네, 이거. 이거. 알아볼 텐데. 네, 안녕하세요. 또 동업자라고 또 바로 알아보는 거 봐라. 조 한번 합시다 과연 몰래 몰래. 안전 체크. 겔릭 겔릭 겔릭. 이거 뭐야 미사일 아닌가요? 라스트 피스 오브 더 퍼즐. 더 트레비스 세드 낫 나우 어튜 뭐야 이게. 제스포 나이트 앤드 가이드 him through t e well I dare say this is an accident w a 오퍼티 컴플리티드. 그냥 재는 건가 이제 그냥? 타겟 부시러 가면 됩니다 에 이거 타고 가는거 아니에요? 이거 타면 안되나? 타고 싶은데? <laughs> 타겟이 어딨지? 지금 이미 안, 안 뜨네 이제 이제 느낌표가 안뜨네 타겟 타깃. 타겟이 여기있어 여기있어 이쪽에 있다는데? 저 위에 있는거 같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못지나게 할것같아 얘가 어드니? 감사합니다. <laughs> 눈치 보기. 아, 타기가 저기다 태우는 거 같다. 아, 지금 그러면저게 내가 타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약간 저기서 이상한 짓을 해 놓고 지금 개보고 타게 시킨 시키는 건가 봐. 눈빛표 왜떴을까 이게? 아, 씨. 어? 왜왜왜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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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봐 줄게요. 아, 봐 주세요. 봐 주세요. 좀 컨트롤 렀잖아요. 어디로 끌고 어디로, 어디로 끌고 가지? 씨아씨 hey, right hey, hey. <laughs> 아, 군인 서로 만져서? 아. 까다롭네. 컨트롤로도 안 돼요. 그러면 군인으로 변신을 하면 해내는 소리잖아. 일단 이거 한번 만져 주고 다시 만져 주고. 됐어. 그러면은 군인 옷을 한번 입, 입어야 될것같긴 한데, 저, 저 옷을 군인 종류가 두 개야 보니까. 어, 아, 왜두 명이 있다? 두 명씩 있냐? 근데 여기 왜 박치네? 아, 이미 걸리면 컨트롤 안 통해요. 어, 저 혼자 있는 거 같다. 오케이, 아, 왕따가 좋아. 왕따들이 너무 좋아. 혼자 있으니까, 그래서 나도 왕따지. 얘 카운터에 있으니까 안될 것 같고 얘들두 명이 두 있어서 안되고 아쟤 아까 나 알아본 새끼 저거 일단 올라가야 돼 근데 이 옷을 입고 올라가면 또덜 걸릴 것 같아요 근데 군인 옷을 입어도 문제인게 얘들이 군인을 또 알아보잖아 머리 위에 흰점 떠갖고 그것도 문제네? 아이러 가면 안되는구나 어? 야 하나 척인건가 이거? 아 척인거네 아 문서 주워서 걸린거에요? 아이옷이라 걸린게 아니라? 문서 주우라 뜯기면 뜨길래맞저 주웠지 타겟이 저기 오른쪽에 있는데 근데 과연 메카닉이 수리공 같은 애가 과연 저 방을 들어올수 있을까? 지금 딱 봐도 이경기 엄청 사모해보이는이방 어? 타겟이다 어, 숨지마 숨지마! 수상해 담배핀다 아따라다기네요 이건 뭐야? 아, 라군 타깃이다. 어, 존나 이세돌 같아. 담새 피는 거, 담배 끄고 다시 들어가. 그 아, 들어가면 안 되나요? 헤이유 hey, 타깃한테 말 걸으시면 돼요. 한번 먹을 말 걸어볼까? 그러면 뭐 어, 들어가도 어, 못들어가겠딱 봐도 못 들어가겠는데, 여기 아, 진짜 들어가도 돼요. <laughs> 이럴 땐 저기장. <laughs> 이 렌치 들고. 딱 봐도 존나. 다이럴것 같은데 딱 보자마자. 어, 라 하네? 아, 제트기 타세요, 여러분. 제트기 습니다 괜히 아, 아요 전혀 요세요안녕하요안녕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위험,

얘가 말을 한마음안 믿네. 안전하다니까 진짜야. 여러분, 비행기 사고가 비행기 사고 나서 죽을 확률보다 교통사고 나서 죽을 확률이 훨씬 높대요. 그러니까 비행기 사고 나서 죽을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랄랄라. <목소리> 뭐야, 뭐야? 훨씬 안전한 교통사고보다 안전한 비행기 사고. 오케이. 와와 와. 이로 와, 와, 와. 이거 이도 약간 이세돌 빌라는 게그 이유가 있었는데 체스 마스터잖아얘도 그러니까. 이세돌은 이제 바둑 마스터. 이거 안 타세요? 곰씨 shit. 어, 줄네 태우는 거 아니야? 이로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 어, 왔네. What's the hold up? Unbelievable. 어? Oh, 아닌데? Mr. Knight, we did some readjustments to the jet and we'll need to do another safety check. Is this strictly necessary? 이건가? Very well. Okay. 아, oh, 이거네. Climb in the cockpit, please. 탄다! 탄다! 외국 이세돌 죽는다. All <laughs> right. <laughs> 체스마스터. One, o n s e v e time. 다 죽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어. 교통사고보다 안전한 비행기 사고 어떻게 진행 구경하고 싶은데. 네, 제 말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동차 쉬워요. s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Step three, pull the e j 과연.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니 이상하다 잘못해서 했는데 뭐지? 뭐야? 설명서 누가 썼어 저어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이제 보니까 비행기가 아니라 이거 아이씨 이거 다른, 다른 거네! 장난감 비행기 잘못 서네 이거 누가 다느냐 멀리도 날아갔네 잠깐만 내가 집에 가서 가져올게 그거 내 집에 있나보다 야 우리 집에 있다 그거 설명서 생, 생각해보니까 가져올게 아 설명서를 잘못 가져왔나보다 절로 가면 차 타고 도망가는 거지? <laughs> 렌치 내려놔요 아 괜찮아요 제 직업이 충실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빵빵 아 시발, 저렇게 해줄 줄은 몰랐네 <laughs> 아 미친 <laughs> 어, 너무 뜨어아 <뜬금없어. 웃음> 저렇게 급발진 할 줄은 몰랐 사실 와. 체스 마스터 어그 지금 굉장히 급했어